현재 로스트아크는 유월 이십오일 업데이트 이후 점핑권과 모코코 챌린지 익스프레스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과연 지금 시기에 로아를 처음 시작해도 되는지 또는 복귀를 해도 좋은 타이밍인지 기존과는 뭐가 다른지 변경점을 알려드리면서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점핑권 레벨입니다. 현재 점핑권 했으면 천오백팔십오 레벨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저번 겨울 모챌익과 똑같습니다. 천오백팔십오 레벨에서 시작을 하게 된다면 로스트아크를 제대로 맛볼 수 있는 천육백사십 레벨까지 꽤나 갈 길이 멀다는 얘기죠. 물론 복귀 유저는 쿠르잔 패스 만 오백 원을 사용하게 된다면 천육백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지만 처음 시작하는 유저는 패스권을 구매할 수가 없기에 천오백팔십오 레벨에서 직접 천육백이십 레벨까지 올려야 하기에 시간이 꽤나 많이 소요가 됩니다. 이번 시즌에 귀속 코드를 줘서 그나마 골드 부담을 덜게 되었지만 뉴비 입장에서는 천육백이십 레벨이 조금 벽일 수도 있습니다. 복귀 유저분들은 모아놓은 재료가 많다면 손쉽게 올릴 수 있는 레벨입니다. 다음은 카드입니다. 현재 모챌익을 시작하고 챌린지 보상 일 단계만 완료하면 세구비 삼십 각 카드를 바로 지급받게 되는데요. 시즌이에서는 이것을 맞추기 위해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고 저번 겨울 모챌익에서도 세구비 이십사 각을 주었는데 드디어 이번에 한 번에 삼십 각을 주게 되었습니다. 이 카드는 현재 존재하고 있는 최종 컨텐츠까지 쓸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물론 투구빛과 내구빛 등 새로운 카드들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있으면 플러스 알파로 좋을 뿐이고 없다고 최종 컨텐츠를 못 가지는 않습니다. 현재 제 부계정 또한 세구비 카드로 최종 컨텐츠까지 잘 다니고 있고요. 그래서 세구비 삼십 각을 주는 부분은 카드에 대한 진입장벽을 많이 낮춰줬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번 시즌에 얻기 힘들었던 시즌투 카드도 또한 떠돌이 상인으로 조금 더 쉽게 수급이 가능하니 뉴비분들이 시작하기에는 큰 부담이 줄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엘릭서입니다. 뉴비분들이 처음 로아를 시작할 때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엘릭서였는데요. 저번 모챌익에서는 쓸데없이 행운 엘릭서를 주었기에 엘릭서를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번에 정말 오래 쓸 수 있는 엘릭서를 선택해서 받을 수가 있기에 엘릭서에 대한 걱정은 아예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엘릭서를 선택하고 바로 적용만 하면 되니 뉴비분들도 크게 어려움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엘릭서는 정말 종결로 가기 위해서는 바꿔줘야 하지만 이벤트 엘릭서로도 최종 컨텐츠까지 즐길 수가 있는 수준이니 조금 더 편하게 로아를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초월입니다. 정말 스트레스도 받고 골드도 많이 들어가던 컨텐츠였는데요. 이번 초월은 총 칠 단계 중에서 오 단계까지 무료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기에 굉장히 편해지고 골드 소모도 적어졌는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초월에 실패했을 경우 골드로 복구를 해야 하는데 무료로 복구를 진행해주는 복원권도 정말 많이 뿌리기에 골드 소모를 거의 하지 않고 풀초월이 가능합니다. 저번 모챌익에는 삼 단계까지만 지원을 해주었고 무기 초월은 지원을 해주지 않았는데 이번엔 무기 또한 같이 오 단계까지 지원을 해주기에 초월 또한 굉장히 가볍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초월과 엘릭서를 이렇게까지 쉽게 만들어준 건 정말 너무나 괜찮은 혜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골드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내 캐릭터에게만 쓸 수 있는 귀속 골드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 골드는 경매장에서는 사용을 못하며 순수하게 내 캐릭 스펙업을 위한 용도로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천오백팔십오 레벨부터 일정 레벨 달성 시 이만 골드씩 추가로 지급을 해주며 천칠백 레벨까지 총 이십만 골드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천육백사십 레벨을 넘어가면 많이 부족한 골드이지만 그동안 골드를 이렇게까지 많이 지원을 해준 적은 없었기에 확실히 저번 모챌익보다 캐릭을 성장시키는 데 있어서 한층 더 편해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레이드로 돌았을 때 클리어 골드도 줄었기에 오래 보면은 크게 차이가 안 날 수도 있지만 초반 레벨을 올리기에는 도움이 꽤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보석입니다. 이번 모챌익은 저번 모챌익과 동일하게 육 레벨 보석 열한 개와 칠 레벨 보석 네 개를 지원을 해주는데요. 이 보석들은 천육백팔십 레벨까지는 사용이 가능한 보석이며 대략 중간 레이드 정도까지 사용할 수 있는 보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제부터인데요. 이번 패치로 인하여 싱글 상점에서 육 레벨 보석을 싱글 코인으로 구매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 말은 즉 내 부캐릭까지 이제 무료로 육 레벨 겁작을 끼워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동안 새로운 캐릭을 키울 때 보석을 새로 맞춰줘야 해서 꽤 많은 골드를 사용해야 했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새로 도입된 전투력 시스템 또한 천육백팔십 레벨 레이드에서 요구하는 보석 요구치를 낮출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로 인해 천육백팔십 레이드에서도 육 레벨 보석을 사용하는 사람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보석이 없으신 분들이 복귀하기에는 좋은 타이밍이라는 것이죠. 다음은 고대 장비 계승입니다. 로스트아크는 천육백육십을 찍으면 유물 장비를 고대 장비로 계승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기존에는 노멀 에기르라는 레이드를 가서 얻은 재료로 고대 장비로 계승하는데 걸리는 기간이 팔 주라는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렸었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모챌익 캐릭터 한정으로 단 이 주면 방어구 계승을 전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시간 단축이죠. 그동안 계승 때문에 레벨이 되어도 상위 레이드를 못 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신규 유저가 복귀하기에는 좋은 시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챙겨주는 게 정말 많아졌거든요. 근데 문제는 초반에 재료 수급이 너무나 안 됩니다. 싱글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재료의 양을 늘려주기는 했으나 그래도 너무나 많이 부족하고 역시나 이번에도 천오백팔십오 레벨에서 천육백이십 레벨까지 뉴비분들이 하기에는 꽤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천육백이십 레벨을 넘어가고 천칠백까지 생각한다면 재료와 골드, 그리고 엘릭서와 초월, 각종 성장 재료들을 주기에 멀리 본다면 역대급 모챌익이 맞긴 합니다. 거기에 이번 로아온 쿠폰으로 주는 이십만 골드가 넘는 전설 아바타까지. 그래서 처음 이, 삼 주는 로아를 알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천천히 하시다가 천육백이십 레벨 이후 조금 속도를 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귀 유저분들은 지금 복귀하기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로스트아크를 접기 전에 모아놓은 재료들이 있다면 정말 적은 금액으로 빠른 성장을 하실 수가 있으며 보석 또한 모든 캐릭이 육겁작을 지원을 받을 수가 있기에 보석을 정리하고 떠나셨다면 육겁작으로 낮은 레이드부터 돌아 다시 골드를 모아서 보석을 장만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발키리라는 직업이 딜러로 생각보다 잘 나왔기에 발키리로 복귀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와, 이십억이 뜬다고?
하지만 아이템 시세는 꽤 오른 상태이기에 최종 콘텐츠까지 바라보신다면 지출이 커질 수가 있으니 이 점은 생각을 잘 해보셔야 할 듯 합니다. 이렇게 신규와 복귀 유저가 지금 로스트아크를 시작해도 되는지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이!